연말 가족 모임에서 시누이와 형수가 아내에게 하는 말이 정말 충격입니다.
세아가, 이번 연말엔 세아가 집에서 모이자. 사람도 많고 하니 음식은 넉넉하게 해야겠다.
네, 어머님 몇 분 정도 오시는 거예요?
너희 형님 내 시누이네 다 모이지. 연말인데 빠질 사람 있나?
매번 연말에는 어머님 집에서 모이다가 올해는 저희 집에서 모이기로 했는데 매번 음식 준비는 같이 했었습니다.
여보세요? 형님, 이번 연말 모임은 저희 집에서 하는데 음식 준비 어떻게 하실래요?
어, 올케. 시어머님한테 연락받았는데 어떡하지? 일이 생겨서 음식 준비는 같이 못할 것 같아.
아내는 제 여동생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시누이, 어머님한테 연락받았지? 연말에 우리 집에서 모이기로 했어. 음식 준비할 건데 언제 올 수 있어?
새언니, 저는 약속이 있어서 음식 준비는 힘들 것 같아요.
그때 어머니에게 전화가 왔는데
연말 음식 말이다. 전이 먹고 싶구나. 육전, 애호박전, 삼색전 말이다. 준비 잘해놓거라.
네.
아내는 혼자 전부치고 국 끓이고 밥하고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다 차려놓으니 여동생과 형수가 와서 맛보더니
어머, 전이 너무 싱겁다.
언니, 국이 좀 짠 것 같아요.
아내는 아무 말도 없이 현관문을 열고 나가버렸습니다. 누가 잘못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